인생이.
인생이 꼴등.
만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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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성호야 고기 안 준비해. 나야 나. 내가 끝내버릴게. 알았어. 형 두 바퀴 돌려버려.
와, 멋쟁이, 멋쟁이.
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김문경 화이팅!
어, 가만히 있어. 덤비네.
때려! 내리면 안 돼.
아우.
힘을 짧게 짧게.
아!
바꿔, 바꿔. 바꿔, 이제 라켓 놔두고 야, 라켓 놔둬, 거기다.
아,
바꿔, 바꿔. 코트. 라켓 다 바꿔. 우리나라 얘기하는 거야.
잠깐만.
바꾸는 거야.
십오 점이야?
점수 점수 넘- 넘긴 다음에.
아웃! 아웃! 엣지! 아웃!
아니, 엣지라고, 엣지. 아이, 심판이. 아니, 왜 물기가 많아?
여기 있어.
아, 그게 조용한 거야? 야, 라켓을 이렇게 그대로 하는 거야. 왜 그거 이똥 라켓을
야, 자, 자세 잡고, 자세 잡고.
살살해 넘겨 그냥.
넘겨.
그렇지, 때려.
엣지야.
길어, 길어.
말 안 했어요?
길어, 길어. 버텨, 그렇지, 버텨.
아,
야, 소리 지르지 마, 이 새끼.
버텨, 버텨.
버텨, 버텨. 버티, 버티는 게 이긴 거야.
버텨, 버텨. 이기면 때려.
감각이 없는 거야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길어, 생각보다 길어요.
땅에다 치.
화이팅!
동점됐어, 동점됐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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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왜?
왜? 자세, 자세 딱 잡아야지.
가위가위보 해가지고요. 세 명이가 져서 가져간 거예요.
넷.
나이스.
야, 역전, 역전. 십육 대 십육, 십육 대 십육.
아, 잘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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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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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자, 자,
자, 자, 자, 자, 자, 자.
잠깐, 잠깐만. 뭐 하는 겁니까, 지금?
아니, 심판도 아닌데 자꾸 너무 시끄러요. 준비한 다음에.
우리가 질 것 같으면 공 밟아, 밟아.
야, 두 개, 두 개.
아까도 공 두 개.
화이팅.
공 없다며. 남식이가 공 하나 가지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우와!
두 점짜리다, 두 점짜리.
잘했어, 잘했어.
두 점짜리.
속 시원해, 속 시원해.
아니, 잠깐, 형님, 페이크, 페이크 아니에요?
나 두 개 봤으니까 안
성우 형.
심판 아닌 사람들 가만히 계세요.
네네네.
네.
형, 한 바퀴 돌려. 아, 오케이. 두 명. 한 명만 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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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집, 집중해야 돼, 집중해야 돼.
아, 아, 기주 화이팅인데 왜?
기절, 디제이.
오케이.
X가 나와.
타임, 타임. 어디 가요?
아, 세 개, 세 개.
야, 저기는 낙에서 세 개 가지고. 그래. 야, 까불고 있어.
야, 진짜 너무 귀엽다.
셋이 저기는 낙에 세 개 가지고.
에이, 에이스 나왔네, 에이스 나왔어.
자, 에이스 나왔다.
에이스 나왔어.
우리의 에이스야.
아!
나이스, 나이스.
에이스,
진짜 에이스 나왔어, 이제.
라켓이 좋아서 그렇지.
아!
이거 두 점 줘야 돼. 또 서브 있어.
나도 빵점이야.
운동을 안 해가지고 서브도 못 넣어 이제. 운동을 좀 하셔야죠.
오, 오, 회장님 화이팅! 딱 걸렸어. 여기까지 돌아오는. 그렇지, 그렇지. 넘겨, 넘겨, 넘겨. 그렇지.
누가 가라고 누가? 누가 가라고? Nice, nice, nice.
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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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아 이게 뭐라고 그래? 아! 천천히, 천천히 넘겨, 넘겨. 그렇지.
화이팅!
우리 서브, 우리 서브. 아니야, 네 점 다 끝내.
아!
끝내.
파이팅!
아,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여기서 끝내.
안 온다, 안 온다.
잘한다. 잘한다.
안 했어. 감각 좋은 사람이 치는 잘 쳐.
매치, 매치볼. 매치볼.
야, 일곱 개 충분해. 자.
아. 감각 좋다.